예, 안녕하십니까. 예, 화학선생입니다. 김선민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변리사스쿨에서 화학 담당하고 있어요. 자연과학 시험 보셔야 되잖아요. 내년에, 내년에 준비하시는 겁니까? 두 분 어때요? 내년 이월달 노려보는 거예요? 아, 그쪽 분도요?
전 학부모예요, 학부모.
아, 학부모세요? 아, 예. 그러면 저희 따님이나 아드님이 공부하는데 어떻게 뭐, 아, 그래요. 잘 정보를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년에 일 차 노리는 거 맞아요?
네, 일단
어, 그래요. 좋습니다. 시험 과목은 알고 있죠? 예, 당연히 뭐 민법이고요. 민법, 그 다음에 산재법, 그 다음에 이제 자연과학입니다. 자연과학은 알다시피 물화생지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과목을 제일 열심히 해야 됩니까? 내년에 목표는 이게 이런 거잖아요. 뭐 이렇게 받으면 좋죠, 뭐. 음, 이렇게 받으면 좋죠. 없죠, 근데. 이런 사람 존재하지 않거든요. 물론 작년엔 있었습니다. 문제가 쉬웠기 때문에. 예, 작년엔 있었지만은 그거는 그 친구의 베이스는 아마 탁월했을 것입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만약에 베이스가 조금 약하거나 내지는 베이스가 뭐 거의 없는 뭐 문과 쪽 학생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전공 과학 쪽이라고 하더라도 물화생지에 크게 관련 없는 이런 과라면은 아마도 베이스가 약할 때는 불가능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걸 꿈꾸지요. 그러니까 오래 공부하는 겁니다. 목표는 일 차 내내 붙고 바, 바로 동차면 좋고요. 아니면 후년에 이 차 붙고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 년 정도 만에 끝낸다. 이게 이제 목표일 텐데도 머릿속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가능성 있는 거는 이거는 가능합니다. 민법 산재법은 구십 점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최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고 당연히 메이저 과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고 여기가 시간을 제일 많이 투자해야 되는데 알면서도 물화생지 중에서 어떤 하나에 매몰되다 보면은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잡고 있다 보면은 여기에 시간을 덜 투자하게 되어서 이거 성적이 이만큼을 못 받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은 필수적으로 꼭 구십 점 근처는 해야 된다. 합격자라면 당연히 이만큼 왔고요. 이 정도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민법하고 산재법 같은 경우에는 구십 점이나 최대 구십 점 근처는 가야 돼요. 최소가. 이 정도는 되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루어내지 못하면서 자연과학의 어떤 특정 과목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면은 그러면 시간을 여기다가 많이 투자하니까 여기다가 시간을 덜 투자할 수밖에 없고 그게 이게 성적을 못 받는 원인이 돼서 결국은 오래 공부하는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건 당연하다. 이건 당연하니까 이건 뭐 저는 관심을 안 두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쪽 부분 모릅니다. 민법 산재법은 제가 아는 부분이 없고요. 자연과학에서 얘기해 봅시다.
작년에 칠십육 점 육육이었어요. 몇 점 받으면 됩니까? 이거 구십 점씩 받는다는 조건 하에서. 이거 구십 점씩 받는다는 조건 하에서 육십 점만 받으면 합격이거든요. 그러면 합격이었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일 차 붙어서 지금 이 차 공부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왜 육십 점만 받으면 되는 시험에서 왜 꼭 구십 점을 노리죠? 더군다나 노베인 사람이 베이스도 없으면서 이런 걸 노리는 거예요. 자꾸 그러는, 그게 이제 뭐냐면요. 시험 공부를 하지 않고 학자 공부를 자꾸 하는 수험생이 있어서 그래요. 시험 공부를 하면 그런 일이 안, 아, 없는데 학자 공부를 자꾸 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전략적인 공부를 하는가, 그 얘기만 잠깐만 말씀드리고 저는 맞춰, 맞춰드릴게요. 전략적인 공부. 네 과목입니다. 자연과학. 어떤 과목을 제일 열심히 해, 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제일 열심히 하고 싶습니까?
다 동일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 동일하게 한다. 전공 뭐예요?
어, 화, 화고, 화, 네, 네.
화학화공? 화학화공이 전공이면 예, 화학화공이 공격 과목이 될 수 있어요. 다 동일하게 한다? 예, 그러면은요, 생물은 양이 많아서 다 못하고요. 생물은 양이 많아서 다 못하고, 물리하고 화학은 응용력의 문제라서 동일한 시간을 투자했다가는 그 시간이 절대치가 부족했을 때는 둘 다 다 망합니다. 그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여기다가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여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구과학은 열 개 중에서 아홉 개 이상 받을 수 있습니다. 합격자라면 이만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범위가 적기 때문에, 범위가 적고 그 다음에 문제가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쉽다 보니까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이만큼 못 받아요. 얼마나 어리석어요. 그리고 어떤 친구는 막 가끔 가다가 인터넷 같은 거 이제 읽어보면 큰일 나요. 잘못하면 절대 인터넷 보고 그러지 마세요. 인터넷 보면 막 뭐 지구과학은 일주일만 공부하면 된다 뭐 이런 헛소리들 많습니다. 과학입니다. 과학이 어떻게 일주일만 공부하면 됩니까? 예, 그거 지가 나 삼수했어요 이 얘기거든요. 어? 나 삼수했는데 삼수해 보니까 그 정도면 됩니다 이 얘기예요. 근데 그 말 쏙 빼고 일주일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글을 쓰면요, 초시생들은 그 말을 보고선 그런가? 하고 믿어보고 싶습니다. 왜? 다른 과목에 치이니까요. 다른 과목에 자꾸 치이다 보니까 일주일만 하면 된다는 지구과학을 자꾸 뒤로 미뤄요. 그러니까 십일월, 십이월쯤에 하려고 딱 보니까 일주일은커녕요 <laughs> 한 달에도 안 되겠다라는 걸 그때 가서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점수가 이만큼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과학을 시간을 조금 많이 투자하여서 실제로 이만큼 성적을 받을 수 있도록 합시다. 그러면 이거는 공격 과목이 되겠죠. 그죠? 공격 과목이 지구과학. 이건 베이스가 없어도 가능하니까 이렇게 합시다. 나머지 세 과목은요, 세 개 중에 한 개 정도나 많으면 두 개까지 공격이고요. 나머지 두 개 정도는 이거는 한 개 내지 두 개는 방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격하고 방어를 구분합시다. 공격하고 방어를 구분해서 학생은 화학이 전공이기 때문에 화학이 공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건 가능한 얘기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화학은 문제의 난이도가 되게 어렵게 나오는, 변리사에서 제일 어렵게 나오는 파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학과라고 하더라도 공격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면요, 자, 공격 과목을 하나 정도 제가 공부를 하다가요, 어떤 과목이 좀 흥미를 느낀다? 이거는 내가 재밌더라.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것은 보통 생물이에요. 왜냐하면 생물은 암기 과목이거든요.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그냥 공부 시간을 조금 많이 투자하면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해 응용 과목입니다. 이해 응용 과목이기 때문에 공부 시간을 투자한다고 실력이 비례적으로 안 늘어나요. 그래서 네 과목을 동일한 시간을 공부하는 건 비효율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례적으로 실력이 늘어나는 과목은 이거 맞아. 이 두 과목은 그런데 얘는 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생물이고요. 나머지는요, 공부하다 보니까 즐겁고 행복한 과목이 있더라. 오, 생각보다 되게 재밌더라. 이렇게 생각이 들으면 그게 공격이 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러면 하나 정도 공격으로, 만약에 화학을 공격이라고 삼는다 칩시다. 공격이면 최소 여덟 개 이상 맞아야 되거든요. 공격이면 여덟 개 이상 맞는 걸 말합니다. 방어는 가끔 가다가 그러면 나머지 두 개 이제 방어가 됐다고 얘기해 보자고요. 그럼 방어란 과목은 몇 개 맞으면 됩니까? 열 개 중에서. 방어란 과목. 두세 개 맞을 거면 안 하면 됩니다. 만약에 두세 개 맞을 거다 그러면 한 과목을 날리면 돼요. 왜? 일자로 쭉 긁으면 두 개 나와요. 그잖아요. 근데 일자로 못 긁어요. 되게 웃깁니다. 학생들은. 거기서도 왔다 갔다 찍습니다. 거기서도 요행을 바래요. 거기서도 더 맞길 바랍니다. 그게 바로 패망의 원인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자로 긁으면 두 개 확보야. 오지선다니까. 근데 물론 하늘이 버리면 다 틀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일자로 긁으면 보통은 두 개는 맞는 거 맞거든요. 그러니까 두세 개 정도 맞을 거면은 안 하면 됩니다. 근데 안 하면은요, <clears throat> 어떤 한 과목이 만약에 두 개 맞았다. 그런 과목이 있으면 나머지가 진짜 잘 봐야 됩니다. 나머지를 진짜로 잘 봐야지만 일정 성적을 넘어가기 때문에 불안해서 안 돼요. 그러니까 포기하는 것은 안 되고요. 방어는 방어만큼 합시다. 그래서 다섯 개 정도, 여섯 개 정도. 그러니까 네 개부터 여섯 개 사이. 네 개부터 여섯 개 사이 정도를 맞추는 것을 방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은 자, 이제는, 자, 이제는 학생이라서 내가 화학을 공격이라고 했지만 보통 화학은 방어거든요. 그래서 화학은 네 개부터 여섯 개 사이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립니다. 나머지는 제가 방어 과목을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나머지 뭐 모르는 것을 뭐 모르는 걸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 화학 선생이라서요. 화학에 관한 얘기밖에 못합니다. 그럼 화학을 방어라고 했었을 때 공부 방법은 어떻게 가는 것이며 어떻게 하는 것이 방어적인 공부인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칠게요. 방어, 화학은 크게 이해 암기형이 있고요. 문제를 보면요.
응용 계산형이 있어요. 다섯 개 나오고 다섯 개 나옵니다. 실제 시험에서 다섯 개씩 나옵니다. 매년 그래왔어요. 이 암경이 있고 응용 계산형이 있습니다. 어떤 게 어렵다고 느껴지세요? 이게 당연히 어렵죠. 그러니까 여기에만 신경 쓰는 거예요. 여기만 신경 쓰는 거예요, 학생들은. 왜? 이해 암기형은 이해됐으니까 됐다라고 생각하고 시험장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험장 가서 풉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응용계산형은요, 이거 연습할 때 계속 이런 문제만 풉니다. 이런 문제만 풀다가 결국은 이해 암기형은 이해됐으니까 됐고 넘어가고, 응용계산형 복잡하고 신기하고 어려운 것들 여기에 신경을 많이 쓰다가 시험장 들어가서 들어가서도 못 풉니다. 그리고 들어가서도 한 문제당 오 분, 십 분 걸려서 결국은 풀어내지도 못하는 겁니다. 뭐 세상에 그런 바보 같은 경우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몇 개 맞으면 된다고요? 이거면 된다니까요. 이거면 된다니까요. 이해 암기형은 이해는 쉽게 됩니다. 근데 이해가 화학이 베이스가 전혀 없는 수험생일 때는 이해도 안 됩니다. 하지만 베이스가 좀 있는 사람일 때는 이해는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해에다가 방점을 두지 말고요. 암기에다 방점을 두고 시험장 들어갑시다. 이해된 것을 다 외우고 들어가서 그대로 찍으면 되는데 뭐. 그잖아요. 이해 암기형 문제이기 때문에 살짝에 풀어나가는 방법만 알면 되는 거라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되고 암기가 철저하게 되었으면 바로바로 찍어낼 수 있는 문제들이 다섯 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해가 된 것을 여기서 끝나고 시험장 들어가서 그 이해된 걸 바탕으로 해서 풀어내지 말고 암기까지 다 하고 들어가서 몇 번 반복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들어가서 여기서 암기까지 됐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읽는 순간 찍어낼 수 있습니다. 다섯 개 확보할 수 있잖아요. 예, 시간도 암기까지 되었기 때문에 한 문제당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만이면 풀어냅니다. 그러면 다섯 문제, 예를 들면 삼십 초 걸렸다. 곱하기 오에서 예, 백오십 초 만에 화학 다섯 개는 확보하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응용계산형은 이건 뭐예요? 안 풀면 되죠. 어차피 들어가면 못 푸는데 뭐. 평상시에 안 풀리는 문제가 시험장 가면 긴장됨이 있는 두 배, 세 배인데 풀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까? 안 풀려요. 근데 학생들은 신기하게도 여기에부터 신경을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화학 쫄딱 망하는 겁니다. 왜? 앞에 부분에서 응용계산형 안 풀리는 데서 시간을 다 보내다가 이해 암기형 파트는 시간이 쪼들림을 느끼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해만 했어. 그러니까 거기서 풀다가 뭔가 실수가 나오고 틀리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 지구과학이나 생물에서도 또 여팔 받아서 또 작살나는 경우가 생기지요. 안 풀면 돼요. 안 풀면. 안 풀면 됩니다.
예, 물론 문제가 쉽게 나오면 풀어야 합니다. 예, 일부러 안 푼다가 아니라 문제가 어려울 땐 안 풀어도 괜찮다라는 소리인 것이지 실제로 풀지 말라 이 소리는 아닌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백오십 초 만에 다 풀었잖아. 그리고 나머지 이거 어떡합니까? 다섯 개는 안 풀었으니까 양심상 빈칸으로 놔두고 나와야죠. 미친 짓이죠. 뭐 다섯 개 찍어야죠. 뭐. 그러면 하나 추가됩니다. 그래서 잘하면 여섯 개까지 맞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푼 것도 하나 정도 틀린다고 보니까 다섯 개쯤 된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이지요. 그러면요, 자, 아무런 베이스가 없는 수험생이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가를 말씀드립니다. 일단은요, 화학 공부를 일, 이 회독은 꾸역꾸역 해야 됩니다. 꾸역꾸역이라도 일, 이 회독은 해야 돼요. 왜 그러면, 왜 그러냐면요, 아무리 이해 암기형이 쉬운 부분인 건 맞지만 화학을 처음 하는 사람들은 그 자체도 이해 못합니다. 그 자체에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파트만 공부한다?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글씨를 외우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글씨를 외우는 건 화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민법은 글씨를 외우는 게 의미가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거는. 하지만 화학은 진짜 하등 쓸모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 이 회독은 꾸역꾸역 본다. 꾸역꾸역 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이해암기형 파트, 응용개선형 파트, 수업할 때마다 요 파트는 이해암기형입니다. 요 파트는 응용개선형입니다. 요 파트는 이해암기형이 몇 프로고 응용개선형이 몇 프로입니다. 그래서 파트 파트별로 다 알려드립니다. 파트 파트별로 다 알려드리니까 수업을 들어가면서 수업을 듣는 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업을 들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수업을 뭐 들으라는 뭐 어떤 뭐 어떤 뭐 상술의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업할 때 이런 걸 구분해 드리니까 문과 쪽 학생은 이걸 구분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런 구분해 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구분해 드리니까 그런 구분된 이해암기형 파트 문제를 이거를 꾸역꾸역 일, 이 회독은 보다가 언제죠? 한 십일월쯤 되었을 때, 십이월 정도, 십일월까지는 꾸역꾸역 보는 겁니다. 문제도 꾸역꾸역 푸는 겁니다. 문제도. 문제도 문제 수 많이 늘리면 안 되겠죠. 방어인데 왜 늘립니까? 그 문제를 다 똑같이 공부하면은 어느 하나는 치명타 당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공부량을, 공부량을 가장 합리적으로 현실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그죠? 그러니까 방어만큼을 공부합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문제까지도 꾸역꾸역 풀어보는 겁니다. 뭐 하나도 안 풀려요. 뭐 베이스 약한 사람은 문제 읽지도 못합니다. 풀리지도 않아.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선생님이 문제 풀어줬을 때 음, 어, 그래. 저렇게 푸는 거였구나. 이렇게 느끼는 겁니다. 그냥. 그러다가 십이월이 딱 되었다. 그때부터 막판 삼 개월 남았을 겁니다. 막판 삼 개월에 이해 암기형 파트라고 말하는 부분만 다 외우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 부분만 다 외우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그때 가면은 외워져요. 왜? 꾸역꾸역 봤기 때문에.
꾸역, 꾸역 봤기 때문에 내용이 이해가 되거든요. 내용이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걸 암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부터 이월까지요. 그 파트 부분을 철저하게 다 암기하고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시험장 들어가서 이런 문제 안 풉니다. 왜? 그리고 못 풉니다. 왜? 내용을 몰라. 그러니까 문제를 딱 보는 순간에 어 이건 내가 공부한 부분이 아니네. 툭 넘깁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내가 공부한 부분이다 라고 탁 문제를 보는 순간 알거든요. 그때 왠지 자신감이 확 들어오면서 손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다섯 개에서 풀어서 최소 네 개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최소 네 개 정도 맞춰주고 대신에 시간을 많이 세이브해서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시간을 많이 세이브해서 풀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내려 긁어주면요. 하나 정도 추가시켜서 다섯 개 내지 여섯 개. 이게 방어 화학을 공부하는 사람의 공부 전략인 것입니다. 화학 선생이 여러분들은 목표가 일 차 합격하는 거지 화학 잘 보기가 아니에요. 화학 잘 보기가 목표가 아닙니다. 근데 화학 들을 때는 화학 잘 보고 싶고요. 물리 들을 땐 물리 잘 보고 싶어요. 학생은 어떤 강의 들으면 그 강의에 매몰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참 이용해 먹기가 좋아요. 왜 이용해 먹기가 좋으냐면요. 책상에 앉으면 욕심쟁이가 되거든요. 모든 걸 다 알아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마음속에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많이 가르쳐주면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자료를 많이 나누어주면 나눠줄수록 성의 있는 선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문제도 굉장히 많이 매주마다 나눠주면은 그 선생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다, 저 선생은 정말 도움되는 사람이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이용해 먹기가 너무 좋습니다. 수업을 계속 설강하면 되겠죠. 그죠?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내년 이월까지 끊임없이 설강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성실한 수험생은 다 쫓아옵니다. 그러면 화학 성적은 자동으로 실력이 늘 수밖에 없어요. 자기가 수업을 듣는 있는 과목은 복습을 하거든요. 그래도 수업을 안 듣는 과목은 일부러가 아니라 수업을 안 듣고 있기 때문에 수업을 듣는 과목 복습하다가 진도가 밀려가지고 어 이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한 달 두 달 지나가 보면 못 따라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는 과목은 복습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가 자 올해 삼월에 개강했거든요. 그러면 내년 이월까지 끊임없이 강의를 개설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누군가는 다 쫓아옵니다. 그러면 수업 듣는 과목이기 때문에 복습도 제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전혀 이런 얘기를 하지 않고요. 책에 있는 거 다 좀 미트디트에서 이십 년 강의하다가 온 사람이거든요. 편입 강의 과거에 오 년 했었, 삼, 사 년 했었고요. 과거 최초 강의는 변리사 강의에서 시작했었다가 지금 삼십 년 만에 다시 변리사 학원으로 다시 왔습니다. 강의 삼십 년 했는데요. 약 음? 학생들의 심리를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런 관계로 그 다음에 매주마다 문제 나눠주면 될 겁니다.
매주마다 문제 나눠주면서 풀어와라, 숙제입니다 라고 하면요, 성실한 수험생은 다 쫓아옵니다. 그러면 물화생지 중에 어떤 과목을 제일 많이 하느냐? 화학입니다. 그러면 화학 성적이 가장 좋아지겠죠. 화학 성적이 가장 좋아지면 상대적으로 나머지 과목들은 공부 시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성적이 떨어집니다. 즉 불합격이 확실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내가 자네한테 그러잖아요. 그러면 자네는 내년에 친구 데리고 나한테 또 옵니다. 왜? 김선민한테 강의를 들으면 화학은 잘 봐, 이 소리 합니다. 나 때문에 떨어진 거거든요. 나의 상술로 인해서 학생들의 인생이 망가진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거를 좋은 선생이다, 그거를 훌륭한 선생이다, 그거를 성의 있는 선생이다 라고 인터넷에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생의 입장에서는 그런 소리 듣고 싶은 거 사실 맞고요. 또 내 성적 잘 나오면은 기쁜 것도 맞고요. 광고하고 싶은 마음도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계속 설강하고 문제를 계속 나누어 주고 학생들에게 화학 공부를 계속 푸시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안 합니다. 삼십 년 강의해 보니까 첫, 처, 처음으로 지킨 마음이 나는 적어도 시험 공부에 시험을 합격시키는 선생이 되자라는 것이 제 강의의 모토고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화학 최단기간에 끝낼 겁니다. 내용 정리 하나, 문제풀이 하나 끝. 팔월이면 모든 강의 다 끝납니다. 그럼 구월부터는 강의, 최종 정리 강의 있긴 한데 안 해도 됩니다. 그럼 뭐예요? 구월부터는 알아서 맡길 겁니다. 자습하십시오. 자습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걸 안 해서 화학 성적이 나쁘면 어떻습니까? 화학 성적이 나쁘면 어때요? 적어도 화학에서 부담감을 덜어주었기 때문에 지구과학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빼도록 만들어 주었고요. 더군다나 세 과목 중에 두 과목, 한 과목 정도는 최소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공격 두 과목은 될 것입니다. 그러면 화학은 방어 요만큼만이라도 외우고 들어가세요. 요만큼만이라도 외우고 들어갑시다. 이걸 못 외웁니까? 대신에 한두 번은 꾸역꾸역 봐야지만 외울 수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드립니다. 그래서 화학은 필요한 만큼만 하여서 여러분들이 방어적인 성적 요 정도 받으면 좋고요. 이 정도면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작년, 재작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미술 전공한 학생이 여섯 개 맞았고요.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법대생이 여섯 개 맞았습니다. 근데 되게 웃긴 게 화학과생이 작년에 두 개 맞았어요. 재작년에.
그게 어떤 경우냐면요. 화학과생이 안다고 까불대다가 결국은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하지 못하고 이 응용 계산형 문제를 풀겠다고 십일 번 문제부터 손대다가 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덜 떨다가 시간만 다 가고 뒤에 가서 시간이 쪼다니까 작살난 거거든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필요한 성적 받으면 되는 겁니다. 꼭 전달해 주세요. 아드님이나 따님에게요. 어떤 과목에 있어서요. 학원 강의를 계속 듣는 강의는 학원은 안 가야 합니다. 그게 뭔 학원입니까? 학원에 오는 이유가 뭐예요, 학생? 시간 절약하러 오는 겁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학원이 시간 절약 이외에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출문제를 어떻게 예견합니까? 문제를 많이 내다보면 우연히 비슷하게 걸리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그걸 갖다 광고 때릴 수 있겠지만 그게 내년도 그렇게 개연성 있게 되리란 보장은 없는 겁니다. 그러면 학원은 오로지 시간 절약하는 그 하나의 목표로 오는 것인데 학원에 왔더니 수업을 너무 많아서 도저히 수업만 듣다가 내 자습 시간 못 내겠더라. 이게 뭔 학원이에요? 그런 학원은 안 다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그런 걸 깨우치고 입문하십시다. 그런 걸 깨우치지 못하고 무턱대고 어느 학원 가면부터 그 학원에서 소문낸 글들에 현혹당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학원 가면 잘 붙어요. 그런 학원이 존재하면 신의 학원인 것이지요. 어느 강사한테 가서 수업을 들으면 시험을 잘 봅니까? 그런 강사의 호명이 있다면 그 강사가 지글을 썼을 겁니다. 어떤 강사한테 들으면 망했다라는 글이 있다면 그 강사가 자기 칭찬을 많이 쓰는 강사가 경쟁 강사를 욕해놨을 것이에요. 그러므로 인터넷이나 이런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요. 그런 거 읽어봐야 전혀 소용이 없으며 오로지 공부 시간 많이 늘려서 주당 육십 시간 이상 공부하는 걸 목표로 삼으시고 꼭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략적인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전략적인 공부를 하셔서 시험을 합격을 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어떤 과목 구십 점씩 다 받으면 너무너무너무 좋겠지만 실제로 그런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걸, 안 되는 거를 된다고 수, 순간 착각하면서 뛰어들면서 무턱대고 열심히만 하면 될 거다라고 하고 막연하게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이 삼 년 내지 오 년 동안 일 차를 못 붙습니다. 세상에 뭔 그런 바보 같은 경우가 다 있어요. 왜 구십 점씩 받으려고 합니까? 육십 점 받으면 되는 시험을. 넉넉 잡고 칠십 점이면 재작년에 팔십 점 커트라인도 붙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넉넉 잡고 그 정도만 되는 시험에서 필요한 만큼만 하고 시험에 전략적으로 임하는 것이 중요한 시험에서 무턱대고 많이만 한다. 예를 들면 뭐예요? 화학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은 시중교재 보는 사람입니다.
시중 대학 교재. 두께 일 단 이만합니다. 두께 천오백 페이지 되는 걸 그걸 잡고선 읽는 겁니다. 왜? 퍼펙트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착각하는 것이지요. 문과 쪽 학생이 그거 한 번 읽으면 육 개월 걸립니다. 그러면 육 개월 후에 화학을 몇 개 풀 것 같습니까? 한 번 봤으니까. 예, 빵점 받습니다. 무슨 짓 하냐면 육 개월 동안 그냥 힘만 들었어요. 힘만 다 든 겁니다. 완전히 그냥 시험 공부하고 전혀 관련 없는, 그렇게 하면은 합격할 거다라는 막연한 쓸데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근거 없는 노력이지요. 노력은 합리적이고 필요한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러므로 결코 그런데 현혹당하지 마시고 합리적으로 필요한 거 이렇게 말하면 학생들 중에 일부는 와, 공부를 저렇게 잔머리로 하나 이렇게 말을 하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의 특징, 오래 공부합니다. 뭘 모르기 때문에 그런 소리 나오는 거거든요. 뭘 아는 수험생은 어, 이렇게 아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뭘 아는 수험생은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느낍니다. 하지만 뭘 모르는 수험생들, 특히 별로 공부를 과거에 잘해본 적이 없는 수험생일 때 그런 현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는 합리적으로 하십시다. 합리적으로 하셔서 다가오는 내년 일 차 시험에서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하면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없는 거 아니니까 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민법 산재법에 최선을 다하시고 자연과학인 지구과학 제일 많은 시간 투자하셔서 꼭 이만큼 확보하시고 나머지 한 과목 정도 공교 과목이면 좋겠고 두 과목 정도 방어해서 화학 방어라면 이 정도의 전략으로 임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여튼 설명회 때마다 매년 강조하는 이야기고요. 예, 이게 되게 사실 현실적이고 중요한 이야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저는 계속 이 말을 쓸 것이고 오늘은 저기 일찍 끝낸다고 했으니까 제가 <laughs> 오늘 일찍 이걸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